기도하고 청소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어, 주님을 예배합니다. 비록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예배, 하나님 음성 들리는 예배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뒤돌아보지 마오입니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할 때에 큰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오늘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사건에 대하여서 또한 이것을 통하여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부터 십구 장까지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았고 그곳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그 땅으로 향하게 되어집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도 함께 따라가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아브라함과 롯은 하나님을 쫓아서 따라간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 후서에서 롯을 향하여서 믿음이 있는 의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때 이제 어, 아브라함과 또 롯의 재산이 굉장히 많이 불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자 둘이, 둘 종이 이제 싸우게 되어지는데, 이렇게 싸움이, 다툼이 자주 일어나자 어, 피곤해지게 되었겠죠. 그러자 이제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더 이상 싸우지 말자. 우리 서로 친척이고 또 가족인데 어떻게 우리가 싸우겠냐? 그러니까 나나 너나 내 종이나 네 종들이나 싸우지 말고 우리 그냥 조금 떨어져 살자. 이제는 어? 이 땅을 둘러봐라. 너 먼저 네가 선택해서 네가 원하는 곳으로 가라. 나는 네가 가는 방향에서 반대 방향으로 갈게. 네가 이, 난 이쪽으로, 네가 일로 가면 나는 이쪽으로 갈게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자 롯이 눈을 들어서 사방을 훑어보는데 마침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그 땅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땅이 어땠어요? 심히 아름답고 부유한 땅이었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그 땅이 마치 에덴과 같이 아름다운 땅이었다고 말하고 있죠. 하지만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소돔에 있는 사람들은 큰 죄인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곳은 죄인이 가득한 그 땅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롯은 자신의 가족들과 모든 재산을 이끌고선 소돔과 고모라, 소돔으로 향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천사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제 나그네를 변장을 해가지고 변신을 해서 아브라함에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제 사래가 어, 너의 어, 아들, 아들을 이제 임신을 하고서 너는 자, 그로 하여금 자녀가 이제 많이 생길 거야라고 그런 언약을 하게 되어지죠. 그러고 나서 소돔의 멸망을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의인 오십 명, 뭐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 이렇게 하면서 조금 조금씩 하나님과 딜을 하는데 어떻게 됩니까? 열 명으로 결국에는 합의를 보지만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어떻게 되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이 확정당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의인이란 어떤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가는 사람, 즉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이라는 거예요. 그 의인이 소돔과 고모라인 열 명이 안 됐다는 거죠. 그러자 이제 하나님의 사자들이 또다시 어, 아브라함을 만났던 것처럼 이번엔 소돔으로 향하게 되어집니다. 나그네의 변신해서 소돔으로 향하게 되어지는데 그것을 롯이 발견을 하고 이제 그들을 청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당신들을 쉬게 하고 당신들의 발을 닦게 하고 목마름을 해결하게 하고 배고픔을 해결하게 하고 하루 묵었다가 편히 가소서 이렇게 청하여서 그들을 집으로 불러들이죠. 그러자 소돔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고선 롯의 집을 에워싸고선 그 사람을 내어달라고 합니다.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롯이 그것을 완강히 거부하자 그들의 화살이 롯에게 향하게 되어지죠. 이를 안에서 지켜보던 하나님의 사자들이 롯을 집 안으로 이끌고선 그다음에 그들의 눈을 멀게 해서 잠시 동안 문을 찾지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리고선 속히 롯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는 너의 자녀들을 이끌고선 성 밖으로 나가서 도망가라. 네가 저 죄인들과 함께 화를 입을까 걱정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때 롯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지체합니다. 멈칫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러죠? 그가 보기에는 이 땅은 소돔과 고모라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땅이었기 때문이에요. 그것을 끝까지 붙잡고 있고 싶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멈칫하고 지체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반응하고 순종하지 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자비와 은혜를 더하사 직접 그의 손을 이끌고 그곳을 벗어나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도망가는데 절대 뒤돌아보지 마. 너 소돔에, 저 고모라에 너 더 이상 어, 뒤돌아보지 말고 그것에 관심 갖지 마. 너 거기에 미련하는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 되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게 되고 소금 기둥이 되는 안타까운 사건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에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여러분 어떻다고 했죠? 이 소돔과 고모라가 악이 굉장히 많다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 큰 죄악, 죄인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이 땅이 어떤 죄를 짓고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성적으로 굉장히 타락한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잠시 그것을 떼어내서 다른 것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에스겔 십육 장을 보면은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교만함, 풍족함, 태평함, 태평함이 가득하대요. 그들이 풍족함, 너무나도 풍족했기 때문에 마음, 마음 가운데 교만함과 태평함이, 태평함이 넘쳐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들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여러분, 나그네가 그들을 찾아왔을 때 그들은 도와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유목민하는 사람, 사람, 생활하는 사람들이에요. 가진 것이 없고 항상 목마름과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 떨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비단 그 속에만 있지 않았을 거예요. 나그네만 있지 않고 소돔과 고모라에도 분명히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그들을 돌보지 않았대, 도와주지 않았대요. 이러한 모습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거만하고 가증스러운 일이었다는 겁니다. 즉, 그들은 자기의 그 풍족함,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꽉 쥐고선 결단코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반면에 아브라함과 롯은 어떻게 했죠? 나그네가 왔을 때 아마 이들은 그 나그네가 하나님의, 하나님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몰랐을 겁니다. 그들이 왔을 때 환대해주고 맞이해줬어요. 제발 우리로 하여금 당신들을 섬기게 하소서 하면서 자신의 것을 내어주었다는 거죠. 소돔과 고모라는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의 것을 내어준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일입니다. 왜냐? 사람은 누구에게나 탐욕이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그것을 쥐고서 놓고 싶지 아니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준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과 다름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누구에게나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예수님이다라는 마음과 함께 그를 섬기고 돌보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를 섬긴다는 것은 곧 예수님에게 그렇게 행한다는 거예요. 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행하는 것이 곧 나를 향해 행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다시 말해서 그들에게 손을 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손을 편다는 것은 곧 내가 쥐고 있는 것, 그것을 내려놓고 내 빈손을 하나님께 들어 올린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의 결단과 고백이 이 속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저것을 붙잡지 않을 거예요. 비록 저것이 탐스러워 보이고 에덴 같아 보이고 저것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마음에 들지만 나는 결코 저것을 붙잡지 않고 저것을 얽매여 있지 않고 저것을 내려놓고 내 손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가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사랑입니다라는 그 결단과 신앙의 고백이 이 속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 고백이 없이는 우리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에게 우리의 것을 나누고 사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요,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아낌없이 그 사람에게 준다는 겁니다. 누구처럼요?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신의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죠? 자신의 목숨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셨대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도와준다는 것은 곧 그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하라는 거고, 그것은 곧 우리의 손을 그들에게 내밀라는 겁니다. 하지만 소돔과 고모라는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그리고 천사들이 하나님께서 그들 보고 그것을 떠나라고 했을 때에는 마찬가지예요. 저것을 붙잡지 말아라. 세상의 것을 붙잡지 말고 저것, 저 세상에 쓸데없는 것들, 저것이 비록 아름다워 보이고 저 세상의 풍족함과 안, 안락함과 온유함과 태평함에 그곳에 손을 내밀어서 그것을 붙잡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그것에 마음이 가 있었고 그것을 말미암아 롯은 지체했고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아서 소금 기둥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손은요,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펴야 합니다. 우리가 손을 펼 때 내 손에 있는 것은 없어지지만 그 빈 곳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넘치도록요. 그리고 그것이 넘쳐 흘러서 흘러 흘러 흘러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되어서 흘러가게 되어지고 그들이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또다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련 갖지 마세요. 저 소돔과 고모라처럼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상과 또 우리가 쥐고 있는 그것이 너무나도 탐스럽고 아름답고 마치 에덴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결코 에덴이 아니며 그것은 결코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그것은 불바다가 되어지고 엎어지고 사라지고 없어질 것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과 은혜는 영원하고 풍성하다가 못해 넘쳐 흐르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것을 향해 여러분의 손을 뻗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영화 한 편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드니 빌뇌브, 빌뇌브라는 감독의 어, 단편 영화입니다. 제목은 넥스트 플로어, 다음 층이라는 십일 분 오십 분, 십일 분 오십 초짜리의 짧은 영화입니다. 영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음, 영화의 한 지배인이 어, 등장을 하고 그리고 종업원들이 있습니다. 악기를 켜는 악사들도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식탁이 있고 그것에 먼지를 뒤집어 쓴 사람들이 음식을 개걸스럽게 먹고 있습니다. 웨이터들은 분주하게 사람들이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음식들을 나눕니다. 그런데 얼마나 먹었을까요? 갑자기 바닥이 삐그덕하는 소리가 나기 시작하더니 이윽고 바닥이 무너지면서 그 사람들은 땅으로 떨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러자 그 모습을 바라보던 지배인은 인터폰을 누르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넥스트 플로어. 그리고 다음 층으로 서빙하는 사람들과 또 악사들과 함께 내려갑니다. 내려가 보니까요, 그 속에는 먼지투성인 사람들 테이블 위에 먼지투성인 사람들이 그곳에 앉아 있습니다. 한참을 가만히 앉아있자 웨이터들은 그 사람들의 옷을 털어주고 먼지를 털어주면서 다시 음식을 먹을 수 있게 해주고 그들은 음식을 또다시 먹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웨이터의 도움이 아니라 먼저 음식을 집어 먹습니다. 그것을 시작으로 음식을 또다시 개걸스럽게 먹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또 얼마나 먹었을까요? 이번에도 또다시 바닥에서 삐그덕 소리가 나더니 그 바닥이 무너지면서 그들은 다음 층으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던 지배인은 역시 인터폰을 누르면서 넥스트 플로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번에 바닥에 내려갑니다. 다음 층으로 내려가니까 또다시 먼지에 뒤싸인, 어, 테이블이 나타나고 아까보다 훨씬 더 많은 먼지를 집어쓴 사람들이 또 테이블에 계속 앉아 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본 종업원들이 도와주러 가니까 지배인이 그들을 막습니다. 그리고 지배인이 먼저 종업원과 악기 연주하는 모든 사람들을 밑에 층으로 내려보내고 인터폰을 누르기 넥스트 플로어 그리고 내려갑니다. 아직 바닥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바닥은 여전히 불안한 듯 삐그덕삐그덕 하는 소리가 나, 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은 거기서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 또다시 개걸스럽게 그 자리에서 음식을 탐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이번에는 다른 사람의 접시에 있는 음식까지 뺏어 먹는 장면이 나오게 되어지죠.
밑에 층에서 그 모습을 천장을 바라보고 있는 지배인과 그리고 종업원들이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곧 먼지가 떨어지더니 바닥이 무너지면서 위에 층에 있는 사람들이 땅바닥으로 떨어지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곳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밑으로 추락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영화는 끝이 납니다. 아주 간단하게 설명한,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어, 조금 더 깊은 내용을 담고 있는 영화지만 여러분 이 영화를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영화에서 여러분들에게 탐욕, 탐심이란 무엇인지 조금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탐욕과 탐심은요, 내가 그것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미 붙잡고 있음에도 더 많이, 더 강력하게, 더 갈급함으로 그것을 붙잡고자 하는 것, 더 많이 붙잡고자 하는 것, 그것을 놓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탐욕과 탐심입니다. 비록 음식뿐만 아니라 다른 것이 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붙잡고 있는 탐욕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붙잡고 놓지 않고 있고 더욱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많은 것을 붙잡으려고 아등바등하고 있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소돔과 고모라는 거예요. 이 넥스트 플로어에서는 밥이 되었던 것처럼. 하지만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허기와 그들의 갈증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먹습니다. 언제까지요? 끊임없이 떨어져서 추락해서 사라질 때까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없어집니다. 소돔과 고모라도요, 영원할 것 같이 정말 부유한 나라, 부유한 그런 성읍이었지만 에덴과도 같은 아름다운 것이었지만 결국에는 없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뒤돌아보지 말라고 하십니다. 미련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붙잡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붙잡고 있으면 그것에서 손을 놓고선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 이상 뒤돌아보지 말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손을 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기 바랍니다. 손을 펴시고 여러분들의 어려운 이웃, 나그네에게 그 손을 펼치시길 바랍니다. 멀리 갈 필요 없어요. 여러분 주변에 있을 겁니다. 친구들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내가 더 많이 갖고 있고 동생이 조금 더 갖고 있을 때 동생이 더 나눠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겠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붙잡고 있는 그것은 영원하지 않다는 거죠. 의인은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닮은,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손을 펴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곧 사랑하라는 거예요. 누구처럼요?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얼마나 사랑했어요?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내려줄 만큼.
이것이 바로 손을 펴라는 거예요. 세상의 것에 바라, 세상의 것에 미련 갖지 맙시다. 세상의 것을 움켜쥐지 맙시다. 왜냐하면 없어질 거니까요. 우리의 손을 펴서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손을 내밉시다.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서 흘러나가서 그들에게 전달되어서 그곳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발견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런 청소년부 되어지는 그런 청소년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함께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 소돔과 고모라 사건을 통하여서 탐욕에 대하여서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것을 붙잡지 않고 영원한 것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우리의 손을 내미는 그런 우리 믿음의 자녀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사랑과 주님 주신 축복을 가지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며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미련 갖지 못해서 뒤를 돌아본 롯의 아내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쫓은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오며 이번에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광고하고 주기도문 함으로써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 예배와 다음 주 예배는 우리 영상으로 예배 드려집니다. 구월달 예배는 어떻게 드려질지는 추후 상황을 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로 인하여서 저희 청소년부 예배가 현재 예배, 영상 예배로 드려지기 때문에 어, 특별 활동과 또한 찬양 예배는 잠정적으로 미뤄졌, 미뤄, 미뤄지게 되었습니다. 음, 구월달에 다시 만약 우리가 예배하게 되어진다면 그때 우리가 어, 남은 그 행사 일정과 찬양 예배로 다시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자세한 사항들은 선생님들과 또한 임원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공지를 할 테니까요. 꼭 공지 속기해 주시고 여러분 또 이, 이 상황이 하루속히 끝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있는 곳에서 어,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함으로써 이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넘치도록 사랑하고 격하게 사랑하고 넘치도록 축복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빨리 봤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뵙도록 할게요. 안녕.